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BINBUN MCPE의 빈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은 바로 케이크사다리 만들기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자, 일단은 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일반 사다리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 보시죠. 떨어지시죠. 네, 일반 사다리죠. 근데 나무를, 나무가 없다. 긴급한 상황에 나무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돌 쌓고 올라가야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어, 뭐 재밌게 그냥 케이크 사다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가 어딨냐 하면, 네, 여기 있네요. 자, 일단 케이크를 이렇게 두두두두두 쌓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쌓아야 되네요. 웅크리기를 하신 다음에 쌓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자, 그러기 위해선 램램님이 희생을 해야겠네요. 뛰어다니세요! 자, 여기 위에 한 칸 드세요. 이거 한 칸 드시고 위에 거는 두 칸, 더 위에 거는 세 칸. 세 칸 드시는 건가요?
아, 또, 아, 꽉 찼어요.
한 번 더 때려드릴까요?
죽을 것 같은데요? 너무 힘들어요.
어?
아, 저기요! 아, 우리 모두 뜁시다! 김치 먹고 하- 힘냅시다.
허기내나
네?
김치내나.
김치 다 먹었어.
자, 현재 이렇게 어, 먹었는데, 자, 여기서 한 칸 먹고 두 칸 먹고 한 칸 더 먹어야 되고 먹었고, 자, 여기서 이제 네 칸 먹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저 다섯 칸 먹으세요. 메뉴 있고.
둘, 셋, 넷, 다섯!
자, 이 다음에, 자, 이제 케이크가 있죠. 자, 이 다음에 어떻게 올라가냐? 바로 이렇게 올라가 줍니다.
오!
그럼 이제 뭐 케이크가 이제 뜹니다. 위에서.
어, 에어인가요, 이거?
그죠? 오류입니다. 이렇게 막 케이크로 막 둘러싸입니다.
아, 오류. 오, 오류군요.
버그죠? 자, 내려올 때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우, 케이크사다리.
가파른데요, 이거?
케이크사다리 완성.
예! 아야. 여기만 먹힌 자국이 있나? 여기는 다 없는데.
자, 이렇게, 어, 케이크 사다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힘차게 뛰어야 된다는 사실. 네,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를 응원한다는, 네, 그런 제작자의 마음이 아닐까 듭니다. 무조건 이제 칼로리 계산하고 뛰면서 이제 그 칼로리를 빼고 나서 먹으라는 그런, 네, 제작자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 마세요.
자, 이거 이제 허기를 지게 하려면 팁이 있죠. 김치를 뭐 드세요. 네, 좀비 고기를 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저희는 다음 영상에 네, 서 뵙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BINBUN MCPE의 빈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